손흥민의 상징이었던 칠 번을 이어받은 남자. 하지만 지금 현지에서는 재앙 수준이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는데요. 토트넘이 선택한 새로운 칠 번 사비 시몬스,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손흥민이 떠난 뒤 토트넘은 클럽의 새로운 얼굴이 될 선수를 찾았는데요. 그리고 선택된 이름은 사비 시몬스. 네덜란드 유망주 출신으로 기대치는 엄청났습니다. 특히 등번호 칠 번은 토트넘에서 단순한 번호가 아니었는데요. 손흥민의 시대를 상징하는 아이콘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팬들의 시선도 부담도 더 컸었는데요. 하지만 북런던 더비에서 현실은 너무나 냉정했습니다. 토트넘은 아스널에 일 대 사로 완패했고 시몬스는 후반 교체 투입 후 사십오 분 동안 사실상 아무 영향도 주지 못했는데요. 통계는 더 가혹합니다. 패스 성공률 칠십일 퍼센트, 기회 창출 영 회, 드리블 성공 영 회, 박스 안터치 이 회, 지상 경합 승률 십칠 퍼센트로 평점 오 점 구 점 팀 거의 최하위권입니다. 문제는 이게 한 경기만의 이슈가 아니라는 점인데요. 시몬스는 리그 구 경기에서 무득점 일 도움 이피엘 적응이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피에스브이와 라이프치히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공격 포인트는 실종됐고 토트넘의 공격 전개에서도 연결고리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은 에제를 놓치고 대안을 영입했지만 그 대안이 실패로 가고 있다라고 말했으며 풋볼 팬캐스트는 더 거칠게 평가했는데요. 사실상 재앙 수준으로 이적료가 낭비됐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. 손흥민의 칠 번을 달았다는 상징성의 부담감을 시몬스가 극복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